찬송가 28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28장 찬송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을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67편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7편 1절에서 7절까지 구약성경 847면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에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다. 아멘. 오늘 본문의 이제 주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모든 나라, 모든 민족에게 베푸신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그 동기, 기도하는 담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시편 67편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기도인데, 처음 시작할 때 보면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구약의 대제사장에 사용했던 아론의 축도의 내용을 이제 인용한 이제 부분입니다. 특히 이런 이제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모든 민족들에게 전파되고 또 확장되기를 소망하는 그런 시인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시입니다. 또 구조적으로도 매우 독특한 이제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4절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그 한 절씩 이렇게 3절과 5절, 또 2절과 6절, 1절과 7절 서로 내용이 대칭을 이루고 있는 그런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67편의 내용을 분류를 해보면, 먼저 앞부분 1절에서 3절까지는 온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구하는 기도의 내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중심의 4절에 공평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다스리심에 대한 찬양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5절에서 7절까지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기를 소망하는 기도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자세히 좀 살펴봅니다. 먼저 1절에서 3절까지는 온 땅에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이 임하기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죠. 근데 이 은혜라는 것이 참 놀랍습니다. 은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한계를 초월하죠. 그래서 은혜가 부어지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은혜를 체험하고 나면 우리가 곤고할 때, 힘들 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대하고 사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지만 사실 한 가지만 기도해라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좀 베풀어 주세요.
은혜를 받을 수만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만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면 나머지 이 세부적인 내용들은 다 그 은혜를 통해서 해결될 수 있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절, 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 알리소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달라 이렇게 기도한 후에 그 다음에 보면 그의 얼굴빛을 비추어 달라 이렇게 기도하죠. 그러니까 마치 태양빛이 비추게 되면 어두움이 물러가고 빛이 임하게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그 얼굴빛을 은혜의 빛으로 비춰주시게 될 때 우리에게 있는 모든 어두움이 물러가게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얼굴빛을 보면 이제 우리는 분위기를 알게 되죠. 그래서 이 얼굴이라는 말의 우리말 어원을 보면 이 얼, 이게 정신, 이것이 바깥으로 표현되는 굴과 같다. 그래서 얼과 굴 이게 합해져서 얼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 있는 정신이나 우리의 얼, 이것이 바깥으로 굴처럼 나와서 표현되는 게 얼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얼굴을 보면 그 얼굴 속에서 그 마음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따뜻한 표정, 온화한 표정이 얼굴 속에서 묻어나기도 하고 아주 화나고 무서운 그런 것들이 마음의 내면이 얼굴에 다 표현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은혜의 빛으로 우리를 비춰달라 하는 기도죠. 시인은 이 은혜가 자기에게뿐만 아니라 온 세계에 다 전파되고 깨달아지기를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보면 땅 위에 모든 나라에, 3절에도 민족들이, 모든 민족들이, 4절에 보면 온 백성은, 민족들은 땅 위에 나라들을, 그리고 5절에는 민족들이 모든 민족으로, 7절에 보면 땅의 모든 끝이, 이렇게 거듭거듭 나오는 말씀들이 다 뭐냐면 자기 자신이나 자기 민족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땅 끝에 이르기까지 모든 민족, 모든 나라, 모든 백성에게 이 하나님의 은혜가 다 깨달아지기를 원한다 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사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은 그들이 너무 자기 세계에 갇혀 있고 또 이 세상적인 것에 매여 있어서 그 좋으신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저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만 있다면 저들의 삶이 달라질 텐데 그런 안타까움이 남지 않습니까? 비록 그들이 물질적으로 풍요롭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허전함과 헛된 것들로 인해서 허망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지금 당장 우리 앞에 풍성한 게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적으로 공급되고 은혜의 얼굴빛으로 우리를 비춰주시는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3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면 저절로 찬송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이 민족에서 민족으로 계속해서 전달되면서 모든 민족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은혜를 고백하고 찬송하는 결과가 나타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당장 하나님을 잘 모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도 있고 또 종교들도 다르지만 모든 민족들이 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 은혜에 감격해서 찬송하게 된다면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래서 이 3절의 말씀은 사실 5절에서도 그대로 반복됩니다. 아까 제가 구조적으로 4절을 중심으로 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3절과 5절을 보면 사실 그대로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주제 가운데 중심을 잡고 있는 4절에 보면 공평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3절과 5절을 사이에 두고 4절에서 시인은 하나님을 왜 찬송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공평하게 다스리신다라는 것을 들고 있어요. 4절에 보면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하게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공평하게 심판하시고 공평하게 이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세상이 불공평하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힘 없는 사람들이 느끼는 괴로운 감정 중에 하나는 억울함 아니에요? 왜 억울함을 느낍니까? 이 세상이 공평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지도자가 정의로우면 이 세상의 불공평한 것들을 바로 잡습니다. 그러나 지도자가 타락하게 되면 뇌물을 받고 불공정한 사회 구조를 만드는데 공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돈 없고 힘 없고 백 없고 권력 없고 하는 사람들은 억울하게 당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어디에 가서 하소연을 할 데도 없고 심지어는 재판을 받아도 이 판결을 통해서도 공정한 재판 결과를 얻지 못하기 때문에 힘 없는 사람은 억울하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이 공평하게 세상을 심판하시고 비록 사람들이 불공평한 판결을 내렸어도 하나님이 공평하게 심판하시게 되면 억울하게 당했던 힘없는 자들이 숨통이 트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악이 득세하고 악한 자들이 세상 권력과 결탁해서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면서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죠. 자, 만약에 우리가 그런 일을 경험했다면 어떨까요? 정말 내가 힘이 없어서 억울함을 당하고 어디다 하소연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권능으로 심판하셔서 그들을 정죄하시고 우리를 세워주셨다. 그럼 찬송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막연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공평하게 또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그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으로 은혜는 경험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주제로 5절부터 7절까지 보면 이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다 찬송하게 되기를 소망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절은 아까 3절과 같기 때문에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 6절과 7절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는 공평과 정의 또 영적인 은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6절을 보면요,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영적인 은혜만 베풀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도 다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 소산을 내어주도록 그렇게 공급해 주신다는 겁니다. 또 6절의 뒷부분과 또 7절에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이 기복신앙과 축복신앙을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는데, 기복신앙은 하나님을 믿는 목적 자체가 내가 복을 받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축복신앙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기복신앙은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라면, 축복신앙은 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 복을 받았을 때 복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는 그러한 헌신이 동반된 것이 축복신앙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복신앙은 사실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비는 거나 또 부처님께 복을 달라고 비는 거나 다른 우상에게 복을 달라고 비는 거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러나 축복신앙은 그 대상을 바꿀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권자이시고 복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기 합당한 모습으로 헌신하고, 이게 바로 이제 축복 신앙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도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는 얘기를 반복하는 이야기는 이 축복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이 우리의 땅에 소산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될 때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아까 제가 2절, 3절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땅 위에 모든 나라의 모든 민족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처럼 여기에서도 모든 나라에 하나님의 은혜가 비춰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외하게 되기를 기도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이 이렇게 나로부터 시작돼서 우리 민족에게 그리고 다른 모든 민족에게 땅끝의 모든 나라에게 다 확장되기를 원하는 이 기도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67편은 하나의 이제 제목과 같은 별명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선교의 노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와 공평하심을 계속해서 하나씩 하나씩 확장되어져 나가기를, 선교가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것이죠. 사실 이러한 사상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편협한 선민 사상과 정반대가 되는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자기네들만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았다. 그래서 자기네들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고 나머지 이방인들은 다 저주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편협한 민족주의로 이방인들을 무시하고 이 잘못된 우월감에 사로잡혀 있었는데, 오늘 이 시편 67편을 보면 그런 생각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가를 보여주고, 이 시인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와 긍휼이 모든 민족에게 땅끝에까지 이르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사람은 이 하나님의 복음이 전 세계로 확장되기를 원하는 소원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작게는 내 주변에 있는 내 가족부터 내가 가장 가까이 지내는 사람부터 내 공동체 모임, 또 더 나아가서 우리 기도를 통해서 이 나라와 민족, 심지어는 세계 이 선교지들의 이 선교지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기를 소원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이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또 복음의 통로가 되도록 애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1차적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복의 근원이 된다, 복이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고 더 나아가서 나를 통해서 이 복의 통로가 되고 복이 흘러 넘치는 그런 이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 시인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 주신 은혜가, 하나님의 축복이 나에게 차고 넘쳐서 흘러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되고 또 하나님의 구원을 함께 전하는 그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 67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하나님께 고백되어지고 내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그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어 다른 곳에 차고 흘러 넘쳐서 전파되기를 소망하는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만난 고백과 간증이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이 우리의 삶의 은혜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그 은혜와 축복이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작게는 내가 가까이 지내는 사람부터 또 멀리는 세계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함께 헌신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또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오니 필요한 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주께서 강건케 하여 주시고 병든 몸을 주님의 치료의 손길로 고쳐주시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과 마음에 품은 소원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기도 응답의 기쁨과 감격이 날마다 넘쳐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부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